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양배추라는 놀라운 채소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양배추는 우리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지만 그 속에 숨겨진 효능과 다양한 조리법은 생각보다 널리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양배추는 십자화과 채소로 브로콜리, 케일과 같은 친척을 두고 있습니다. 인류는 수천 년 전부터 양배추를 재배해왔으며 전 세계적으로 널리 사랑받는 채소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양배추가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양배추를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양배추는 영양 덩어리입니다. 양배추는 비타민 C, 비타민 K, 엽산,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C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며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예방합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필수적이며 엽산은 세포 분열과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풍부한